니체는 말했습니다. 원하는 현실은 의지가 만든다 라고 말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현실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이 현실이 우연이라고 생각하셨다면 니체는 분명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이건 당신이 원했던 현실이다 라고 말입니다. 니체에게 있어 인간 존재의 핵심은 의지입니다. 그는 인간은 단순한 생존 본능을 넘어 권력의 의지를 지닌 존재로 바라보았습니다. 여기서 권력의 의지라고 얘기하는 것은 남을 조종하는 권력이 아니라 자신의 삶, 자신의 환경, 자신의 세상을 통제하려는 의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즉, 주어진 것에 순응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창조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이죠. 살기 위해 산다가 아니라 의미를 창조하고 현실을 바꾸기 위해 산다 라는 것이 니체의 말입니다. 이 말은 니체가 한 말, 신은 죽었다에 집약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신이 죽은 상황에 대한 절망이 아니라 인간의 주체성을 되찾겠다는 선언입니다. 더 이상 외부의 절대자에게 기대지 말고 스스로가 자신의 삶의 창조자가 되라는 선언이죠. 이 지점에서 니체는 끌어당김의 법칙과 만나게 됩니다. 니체는 Übermensch, 초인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초인은 신적인 존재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스스로 창조해내는 인간, 무의식적인 반복에서 벗어나 의지를 통해 자기 세계를 새롭게 구성하는 인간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끌어당기는 현실은 단지 생각이나 감정의 산물이 아닙니다. 의지라는 깊은 뿌리에서 올라온 명확한 방향성이죠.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신 안에 카오스를 간직한 자만이 춤추는 별을 낳을 수 있다. 내면의 혼란을 외면하지 않고 그 안에서 의지를 세운 사람만이 진짜 자신의 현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끌어당김은 나는 어떤 삶을 원하느냐가 아니라 내가 어떤 삶을 창조하겠다라는 의지의 선언이죠. 끌어당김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저 원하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니체는 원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행동으로 증명하라. 그때 우주는 움직이기 시작한다. 라는 니체의 말처럼 행동은 의지의 형상화입니다. 행동하지 않는 자는 아무것도 끌어당기지 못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주는 단지 마음을 듣는 것이 아니라 의지를 통해 구현된 파동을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니체는 우리가 모두 예술가라고 보았습니다. 우리는 현실이라는 캔버스 위에 자신만의 삶을 그려가는 존재입니다.
그림의 재료는 경험, 상처, 고통일 수 있지만 그걸로 어떤 그림을 그리느냐는 오로지 의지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원하는 현실이 오지 않고 있다고요? 그건 아마 당신이 아직 그 삶을 진짜로 원하지 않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진짜로 원하는 사람은 움직입니다. 끊임없이 자신의 파동을 조율하고 감정과 생각을 행동으로 내보내며 의지를 통해 자신의 우주를 재구성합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삶에 의미를 주는 것은 신이 아니라 나 자신이다. 당신이 바라는 현실은 하늘 어딘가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 안의 의지, 당신 안의 힘에서 피어납니다. 우주는 관찰자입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얼마나 믿는지, 얼마나 움직이고 있는지를 지켜보고 있죠. 그리고 당신의 행동이 지닌 강력한 진동에 반드시 반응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의지가 당신의 행동으로, 당신의 행동이 당신이 원하는 세상을 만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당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